너 오늘 내로 올 수 있어?
응. 이제 미니맵에도 네가 보인다고?
그렇긴 하네. 내가 마중 갈게. 이쪽엔 탐험이 하나도 안 돼 있네.
내가 오면서 라쿤 친구들도 맞고.
준수야.
야, <laughs> 야, 아씨,
어, <laughs> 개 놀랐네.
개 놀랐네 진짜.
나무
얘들아, 개구리가 많은 건 좋은데 많은 게 문제가 아니라 개 많아서 문제야 씨발. 한 마리랑 싸워야죠.
기다려봐, 기다려.
자, 그리고 잔가지도 지금 여기 사십 개.
수비하나 나는.
야,
개새끼들아 봐달라 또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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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음 묶음 야 같이 싸워줘, 같이 같이 싸워줘.
이거 좀, 야, 이거 좀.
아! 아! 같이 같이 같이.
야,
어, 와우, 와우. 야 같이 같이 같이. <laughs> 겨울이면 냉장고보다 밖이 더 시원할 텐데.
야, 문 열어.
어이? 어이?
밖에 못 먹었는데 우리? 무슨 괜찮나?
아, 야, 싼 거 있냐. 김청 이번엔 쌍둥이야, 씨발.
딴 거 있냐고?
거의?
엠브이피도 못 알아본 새끼가 쌍둥이라고. <laughs>
일단, 일단 곧 밤 되잖아. 저렇게 못 쓰셔? 리버로?
야, 지금.
야 저기에 개.
와, 씨발, 족같은 새끼.
아 얘들아 하나가 들어가면 하나가 나오잖아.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. <laughs> 두더지 잡기야 씨발.
어,
웃겨.
아니 아 너무 자꾸 하나 나와.
아, 웃겨 뒤질 것 같네. 에, 그거? 그 위에서 쑥쑥 잘하고 있는걸?
아닌데?
아니야 저 안, 안 잘하세요 안 잘하세요.
아닌데?
정신 잘하게 하지 마.
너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님?
아, 얘들아, 여기, 여기 뭐야, 이거. 얘들아, 털나.
아니야. 안 나.
빨리 캐.
안 나.
아, 빨리 캐라고.
안 난다고.
아, 캐라고.
네가 뭘 알아.
야 여기 털이 꽉 찼는데? 털 버려야 돼 이제.
야, 창고 하나 더 만들어. 나무 들고 와서.
얘들아, 얘들아,
얘들아 뒤진다 돈가스. 얘들아
너네 이거.
얘들아.
아, 아, 재미지.
얘들아 딴딴딴딴.
어두운 난 볼 수 없어.
어두운 남, <laughs> 어두운.
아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.
아, 진짜.
개웃기네.
아유, 예,
심숙하게 끄면 모른다고.
야, 금,
카짱, 카짱 심어야 돼.
I understand.
아, 왜 가짱인가 했더니 존나 똑같이 생겼구만.
<laughs>
<laughs>
몸을 타고 그냥 갈래?
아, 됐어.
몸을 탈래? 탈만한데?
타자 그냥.
나 모든 게 꽉 차 있어.
가, 가, 가. 이거 정신력쯤이야. 띠용.
띠용?
띠용.